삼성전자 흑백레이저 복합기는 인쇄, 스캔, 복사, 팩스 기능을 모두 갖춘 다기능 복합기로 분당 최대 십팔 매의 빠른 속도를 자랑합니다. 첫 장 출력과 복사 시간이 각각 팔 점 오 초와 십사 초 이하로 신속하며 신분증 복사와 다중송신 등 다양한 특수 기능을 제공합니다. 천이백 엑스 천이백 dpi의 높은 해상도로 선명한 인쇄와 스캔이 가능하며 자동 다이얼 기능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사용자들은 빠른 배송과 간편한 설치, 뛰어난 가성비에 만족하며 디자인과 성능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복합기는 사무실과 가정에서 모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최적의 선택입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